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테크윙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 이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좀 공유를 드린 바 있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 정보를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도 흔들릴 수 있는 위치예요. 이거 정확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먼저 공유를 드릴 거고, 이거 지금 여러분들 아시죠? 대응 안 하시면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는 거. 이게 지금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위치고 오늘 실적 발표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에서도 이렇게 또 흔들고 있어요. 그죠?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테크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보는 여러분들 제가 100% 무료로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정보 먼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테크윙이 개별 이슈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개별 이슈라는 거는 지금까지 검색해서 나오는 내용들이 아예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정말 접하기가 어려울 건데 요 정보 같은 경우는 이미 기업 실사까지 진행을 했고 관계자들 만나서 미팅까지 다 끝낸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죠? 지금 아마 테크윙에 대한 관점을 상당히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좋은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그럴수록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메이저에서는 이 정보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모르고 대응 안 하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 010-2199-7372번 테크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정보 내용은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여러분들 제가 100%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좀 검색을 해보면 뭐 영업이익이 좀 많이 줄기는 했죠. 뭐 전년비 15% 이상 상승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그런 것들보다는 사실 HBM 검사 장비 뭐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그죠? 여기에 통과했다. 협력업체로서 조금 자리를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걸로는 사실 주가가 좀 오르기는 좀 더 이상 좀 힘들어 보이고 <clears throat> 지금 개별 호재가 나왔다라는 게 뭐냐면 아실 겁니다. 업무 협약 체결. 그죠? 여기가 인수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진짜 미쳐 날뛰겠죠. 정말로. 지금 그 정도의 재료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메이저에서 난리가 났다. 여러분들 말 그대로 초대박 났습니다. 진짜. 근데 이거 그냥 가만히 요것만 보유하고 가실 건가요? 그러시면 안 되겠죠. 그죠? 진짜 중요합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테크입니다. 테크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자료는 제가 무료로 신속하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